이리 와. 이리 와, 여름아. 이리 와. <laughs> 이리 와, 여름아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조금만 더. 조금 더. 이리 와. <laughs> 이리 와. 괜찮아. 이리 와. 여름아, 이리 와봐. 이리 와. 옳지. 괜찮아. 옳지. 이리 와. 이리 와봐, 엄마한테 와봐. 이리 와. 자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봐. 엄마 여기 있잖아. 올 수 있어. 옳지, 옳지. 옳지, 옳지, 옳지. 옳지, 옳지. 여름아, 이리 와봐. 괜찮아. 이리 와. 일로 와. 너 말고. 옳지. 올 수 있어. 올 수 있어. 올 수 있어, 여름아. 옳지. 옳지. 아이, 잘했어요. 아이, 잘했어요. 아유, 잘했어. 힘들었어? 이리 엄마한테. 어쭈쭈쭈쭈쭈.